똑같이 데라히바 하시죠. 자, 이 다리 똑같이 무릎이, 이 오른쪽 무릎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이렇게 들어가면 엉덩이가 상대방한테 잘 보이고 훅이 세게 들어가고 베림보로라든지 다른 게 돼요. 베리테크닉이 잘 들어갑니다. 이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이 무릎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보내셔야 돼요. 이렇게 보내시는 게 제가 좀 더 이분을 압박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똑같이 무릎, 무릎 부분을 이렇게 앞으로 눌렀다가 나는 손을 밀어요. 이렇게 밀고 무릎을 같이 이렇게 밀었다가 무릎만 뒤로 빠지시면 돼요. 이렇게. 이 오른손이 발목으로 내려갈 거예요. 발목 내려가면서 무릎 압박 이렇게 압박해주고 상대방 다리를 반대쪽으로 드래그 해줄 거예요. 밀어주고 드래그. 그다음 오른쪽 무릎이 복부 눌러주고 엉덩이가 얼굴 눌러주면서 왼발이 롱 스텝으로 빠져요. 빠지고 다리 컨트롤 하시면 돼요. 무릎은 안쪽으로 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틀어주고 상대방 무릎, 무릎이 바깥쪽으로 틀어주면서 발목이 압박이 들어가요. 이렇게 틀어주면 발목이 아파요. 이분이. 네, 무릎 갖다 대고 눌렀다가 눌렀다가 뒤로 빠지면서 훅 빼주고 오른손이 아킬레스건으로 가고 한 번 더 무릎 누르면서 손을 앞으로 밀어주세요. 무릎 누르면서 앞으로 이렇게 밀어주고 다리 빠지면서 드래그 이렇게 해주고 무릎이 골반 앞에 복부 눌러주고 엉덩이가 상대방 얼굴 쪽 눌러주시면 돼요. 손 베이스 잡으면서 오른손 짚고 엉덩이 눌러주면서 오른발을 엉덩이 쪽으로 펴주세요. 왼발 롱 스텝 치고 오른발을 엉덩이 쪽으로 쭉 펴줘요. 그 다음 슬라이드하고 사이드 컨트롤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압박, 압박하고 무릎 펴고 드래그, 복부 눌러주면서 슬라이드하고 여기서 무릎 엉덩이를 올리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눌리지가 않아요. 배를, 배를 이렇게 내밀어요. 내밀어. 그리고 골반 틀어주시면 돼요. 잡으시면 시작! 자, 이렇게 네, 잡으시면 돼요. 자, 이 다리를, 이 다리를 왼쪽으로 드래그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빠졌다가 왼손 어깨, 이렇게 왼손 어깨 쭉 내밀면서 이렇게 드래그 해주세요. 이렇게 드래그 해주고 오른쪽 무릎을 튕겨서 훅까지 빼세요. 훅 빼자마자 이 손이 그립을 잡아요. 그 다음 팔뚝이 무릎을 누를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눌러줄 거예요. 그래서 무릎이 최대한 가슴에서 이 오금 쪽으로 갈 때까지, 네, 가슴이 오금으로 갈 때까지 바깥으로 틀어주면 돼요. 이렇게 틀어주고 오른손이 뒤통수 뒤 옆쪽에다 갖다 대요. 네, 갖다 대고 왼쪽 다리가 다리 스위치 하시면서 다리를 이렇게 스위치 하시면서 오른쪽 무릎이, 오른쪽 무릎 보시면은 밀어낼 거예요. 이게 왼발 넘어가면서 이쪽 무릎이 무릎으로 밀어요. 상대방 무릎을 이렇게 허벅지 밀어주고 다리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리 빠졌다가 왼쪽 옆구리에 이렇게 갖다 대요. 이렇게. 그래서 발바닥이 내 몸을 막지 못하게, 발바닥이 몸을 못 막게 옆으로 빠지고 이 다리 무릎 치워주고 이렇게 누르고 다리 튕겨주고, 그 다음 그립 잡고 당겨서 팔뚝으로 눌러주고 무릎 압박, 이렇게 무릎 압박. 그 다음 무릎이 앞으로 전진. 그래서 가슴 눌러주고 오른손하고 오른쪽 무릎을 위아, 양 옆을 바꿔줘요. 이렇게 바꿔주면서 무릎이 오금 눌러줄 거예요. 오금. 이렇게 팔오금 눌러주고 손 베이스 잡고 왼발이 오른쪽 다리 위로 올라가면서 오른쪽 무릎이 허벅지 미세요. 이 다리 먼저 뒤꿈치를 당겨서 이렇게 위로 올라와요. 이렇게 위로 올라오고 무릎으로 밀어내고 엉덩이 맞추고 사이드 컨트롤까지 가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할게요. 이 다리 이제 똑같이 빼세요. 이 다리 빼고 이 다리 빼고 이 다리 훅 다 빼셔야 돼요. 먼저 이거부터 빼고 이렇게. 그래서 옆으로 이거 빼고, 그다음 이제 오른손이 이 안으로 밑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상대방 다리랑 내 다리 사이로 들어가요. 그다음 왼손도 놓고 이제 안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그래서 왼쪽 다리 뒤로 무릎 꿇어요. 이렇게. 그다음 더블 언더 잡아주시고, 이게 무릎에 가까우면 안 되고 무릎 가까우면 무릎이 빠집니다. 이렇게 무릎이 빠져서 벌려서 나비로 만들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는 허벅지 뿌리에다가 이렇게 갖다 대셔야 돼요. 그다음 머리를 너무 깊게 집어넣지 마세요. 머리를 위로 이렇게 위로 넣고 상대방 엉덩이 들릴 때까지 앞으로 살짝 밀어주는데 목까지 밀어주지 마세요. 이게 엉덩이만 들리면 돼요. 그래서 양쪽 허벅지를 등 뒤에 이렇게 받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받치시고 여기서 그립, 여기 위쪽에 위로 겹쳐진 쪽 그립 잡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잡고 반대쪽 그립 잡고, 그다음 팔꿈치를 이렇게 숨기세요. 이 열려 있으면 옆으로 패스할 때 이걸로 이쪽 밀어서 빠진다고 이렇게. 팔꿈치를 오므려야 돼. 이렇게 오므리고 이 손 오른다리 뒤로 뻗어서 이게 상대방 척추 라인에 있는 바지 그립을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벨트 잡아도 되고, 그다음 바지 벨트가 풀어져 있으면 바지 잡으세요. 그래서 대각선으로 이쪽 대각선 이쪽으로 미세요. 상대방 이제 얼굴 쪽으로 밀지 말고 사선으로 밀어주면 돼요. 밀 때 고개 들고 왼쪽 다리 펴, 펴주면서 이쪽 상대방 오른쪽 엉덩이를 왼, 왼쪽 어깨 방향으로 미세요. 이렇게. 그 다음 옆구리 쪽으로 미끄러져서 내려가요. 미끄러지고 물 끓으면서 다시 들어가시면 돼요. 다리 발바닥을 치워주고 넘어가요. 이 발바닥 안 치우면 계속 밀어가지고 폭이 넓어져요. 폭이. 그리고 앞으로 무게중심 쏠리고, 그래서 상대방 다리 치워주고 이 다리 훅도 펴서 치워주고, 그 다음 이 손이 안으로 이 사이로 들어가면 돼요. 사이로 이렇게.
왼다리 무릎 꿇으면서 이렇게 뿌리 잡아주고, 하나 앞으로 밀면서 양쪽 왼쪽 무릎 먼저 갖다 대요. 이렇게 갖다 대고 이제 오른쪽 무릎 갖다 대고 그립 잡아서 팔꿈치를 오므리세요. 이렇게 오므려서 골반에 붙인다 생각하면 돼요. 상대방 골반에 이렇게. 그다음 손 오른발 뻗어서 공간 만들고 척추 라인에 있는 그립 잡아주고 이 사선으로 밀 건데 오른쪽 엉덩이를 이쪽으로 미세요. 왼발 피면서 이렇게 배내 밀고 그다음 옆으로 떨어뜨리고 그리고 사이드 컨트롤 다시 이것도 한 번씩 할게요. 시작!